죽을때까지 마음에 남는 말 다섯 가지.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말을 주고받습니다. 그 가운데 오래 기억되는 말은 칭찬보다도 한순간 감정에 섞여 나온 말인 경우가 많습니다. 말은 사라지는 것 같지만 마음에는 깊게 머무르기 때문입니다. 이 영상을 두 번 누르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해질 겁니다. 첫째, 어차피 안 돼. 이 말은 가능성을 미리 닫아버리는 문과 같습니다. 상대의 꿈을 꺾는 것은 물론 나 스스로의 길도 좁아지게 하죠. 둘째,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 이 말은 조언처럼 들리지만 상대에게는 비난과 지적처럼 와닿습니다. 이미 힘든 사람에게는 설명보다 위로가 먼저입니다. 셋째, 다들 그렇게 해. 공감하는 말처럼 보이지만 상대의 마음을 평범한 일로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. 사람은 비교가 아니라 이해를 통해 숨을 쉽니다. 넷째, 됐어, 그만하자. 대화를 멈추면 문제는 잠시 조용해지지만 서로의 마음은 그만큼 멀어집니다. 문을 닫기보다 천천히라도 함께 서 있는 것이 더 큰 용기입니다. 다섯째, 헤어지자. 감정의 파도에 밀려나온 한마디가 평생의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. 말은 상처가 될 수도 서로를 붙잡는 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